방금 잭형은 원기옥으로 팔십오만 원 모였다고? 오케이. 우리는 백만 원 모이면 합니다. 열두 시 전까지 백만 원 모이면 합니다. 이제 그 정도로 하기 싫다 그거지. 아니, 여러분들 후원한 지 육 분 됐어요. 미션 받은 지 육 분 됐어요. 미션 받은 지 육 분 만에 어떻게 백사만 오천 원이 차요.
애교 클립 내가 또 달따지 영상 고대로 보내겠어.
미션 받은 지 육 분밖에 안 됐는데, 안 됐는데 어떻게 백오만 원이 차냐고요. 주작하지 마세요 진짜로.
하나, 둘, 셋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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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클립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들.
자, 자 한다. 나 하, 나 한다. 나 한다. <clears throat>
하나, 둘, 셋.
네가 너, 어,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이거 잠시만 다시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. 이거 진짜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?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? 이거 내가 해야 방종을 해야 하는데 내가 진짜 이거 아 씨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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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하고 가면 돼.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, 한 번만 하고 가면 돼. 자, 한 번만 하고 가면 돼.
하나, 둘, 셋.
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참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잉! 류바!